1945년 8월 6일 히로시마 원자탄이 터졌습니다. 그때 우리 한반도는 두 가지 선택을 강요받았습니다. 첫째는 김일성과 살 것이냐, 이승만과 살 것이냐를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 대한민국은 이승만을 선택했고 북한은 김일성을 선택했습니다. 또 하나의 선택은 어떤 세상과 체제에서 살 것인지 선택을 강요받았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에 살 것인가, 아니면 공산주의, 사회통제경제, 조중동맹, 그리고 주사파를 종교로 선택할 것인가, 이 두 가지의 선택을 놓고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를 선택했습니다. 불행하게도 북한은 공산주의를 선택했습니다. 똑같이 70년이 지났습니다. 그때 선택한 결과가 오늘 이 시대에 나타났습니다. 우리는 세계 제10위권의 나라가 된 것입니다. 북한은 완전히 거지 나라가 된 것입니다. 모든 경쟁은 끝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에서 내려온 이 주사파의 세균과 대한민국을 건국할 때 방해했던 남로당의 세균들이 힘을 합쳐서 지금의 대한민국을 완전히 해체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바로 앞장선 사람이 바로 문재인인 것입니다. 우리는 결코 그들의 행위를 용서할 수 없습니다. 이와 같은 위대한 대한민국을 왜 해체하려고 하는 겁니까? 그들의 세력들은 끊임없이 국민들을 극도로 혼란시키고 6.25를 우리가 일으켰다고 거짓말을 계속하고 위대한 대한민국은 차라리 태어나지 말았어야 될 나라라고 계속 거짓말을 합니다. 문재인은 이제 극단적인 행동을 하기 위해서 제주도의 4.3 사건에 가서 연설하기를 이제 그가 마지막 행동할 것을 공개적으로 선포했습니다. 4.3 사건을 일으키는 남로당의 그 원수들을 향하여 하는 말이 좋은 세상을 만들려고 했던 착한 사람들이다, 이런 식의 연설을 하고 제주도 4.3 사건을 진압한 국군과 경찰들을 향하여 하는 말이 국가의 폭력 행위를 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국가 폭력의 역사를 국가 폭력으로 국민의 생명과 인권을 유린한.
문재인은 그 말 한마디에 오늘부터 대한민국은 인민공화국으로 간다 하고 선포를 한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문재인이 연설하고 하는 말을 가만히 들어보면 겉으로 보면 아무 말도 아닌 것 같은데 그 안에는 무시무시한 암호를 걸어놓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날 우리가 문재인을 처단하려고 하면 아마 문재인은 이렇게 말할지 모릅니다. 아니, 나는 제주도 4.3 사건의 연설을 통하여 인민공화국으로 갈 것을 국민들에게 동의를 받았다, 이렇게 주장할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문재인을 신속히 처단해야 되는 것입니다. 국제사회 앞에 가서 못을 박기 위해서 오스트리아에 가서 오스트리아가 2차 세계대전 이후에 좌우 합작정부를 만들어 좋은 나라를 만든 것처럼 다음은 한반도 순서가 됐는데 빨리 신속히 남북을 합작하여 대한민국을 연방제로 통일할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전 국제사회 앞에 내지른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런 말을 듣고도 국민들이 가만히 계신다면 우리가 70년 전에 대한민국을 선택한 효과를 다 잃어버릴 것입니다. 머지않아 반드시 우리 국민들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세상에 살 날이 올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 나라가 북한으로 넘어가는 것을 볼 수 없어서 우리는 국민혁명당을 선포한 것입니다. 12대 강령을 우리가 확정해서 이승만과 박정희의 정신으로 빨리 북한 정부를 해체시키고 2,500만의 북한 동포들을 건져낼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와 같은 일은 한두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것입니다. 이것만이 나라가 살고 개인이 살고 가정이 사는 길이고 이것만이 한국교회가 사는 길입니다. 저는 목사이기 전에 국민혁명당의 대표이기 전에 저는 기도하는 선지자입니다. 선지자가 하는 말은 반드시 맞는 것입니다. 위대하신 국민 여러분, 또 한 번의 선택을 강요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70년 전의 선택의 강요보다 더 중요한 것입니다. 다시 한번 제가 여러분들에게 물어보겠습니다. 북한 같은 세상에서 살기를 원하십니까? 아니십니까? 그렇다면 지금부터 여러분, 국민혁명당에 5,200만이 다 가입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는 국민혁명당은 정치가 아닌 것입니다. 우리의 생존의 문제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제가 드리는 말씀은 이승만 대통령이 1948년도 8월 15일 날 광화문 광장에서 연설한 건국연설과 더불어 박정희 대통령이 5.16 이후에 일으킨 군사혁명과 더불어 오늘 제가 드리는 이 연설은 이 나라를 살리는 세 번째의 연설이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제가 드린 말씀 중에 섬세한 적은 것들이 이해가 안 되는 게 혹시 있다 할지라도 일단 여러분들은 국민혁명당에 다 가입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것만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세계의 미래학자들이 말하는 그대로 엘빈 토플러라든지 조지 프리드먼 박사라든지 그리고 하버드 대학 경제학 박사, 경제학 교수 로버트 베로라든지 골드만삭스라든지 모든 미래학자들이 말하기를 대한민국이 이번에 한 번만 정신을 바짝 차리면 문재인을 극복하고 대한민국 헌법으로 자유통일을 이뤄내면 2050년도에 가면 세계 두 번째 G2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세상에 우리가 한번 살아보고 하늘나라로 갑시다. 오늘 제가 드리는 이 연설을 여러분들이 모든 사람들에게 전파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나는 가족에게, 만나는 단체에게, 만나는 친구들에게 모이기만 하면 이 내용을 전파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최소한 1,000만 명의 당원이 확보되어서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서 4.19 혁명에 이어가는 5.16 혁명에 이어가는 대한민국을 통일하는 세 번째 혁명을 완수합시다. 문재인을 반드시 그날 끌어내고 박근혜와 이명박 대통령을 감옥에서 건져내고 새로운 대한민국을 열어가야 할 것입니다. 모든 중심을 당원 가입에 중심을 맞추시고 이 일을 실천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전광훈 목사 드림.